고고다이브.
안녕하세요. 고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잠깐, 다시 다시. <laughs> 오케이, 안녕하세요, 같이.
<laughs> 네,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고다이브 콘텐츠팀 박별입니다.
고고다이브 프리 머메이드 강사 안정현입니다.
오늘 저는 정현쌤과 함께 고고다이브에서 머메이드 다이빙을 배우러 왔는데요. 프리다이빙과 머메이드 다이빙이 어떻게 다른지 정현쌤에게 간단하게 한번 듣고 가보겠습니다. 머메이드 다이빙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 머메이드 다이빙은 끼를 발산하는 다이빙입니다.
네. 오. 오. 진짜 한마디로 하시네요.
네. <laughs> 프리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규정에 따라서 한계, 그 나의 기록 이런 거를 정하는 다이빙이라고 하면, 머메이드 다이빙은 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퍼포먼스 위주의 다이빙입니다.
한 개. 네. 오. 예, 예쁜 인어 옷을 입고 헤엄치던데 그게 맞을까요?
이 아웃핏이라고 하는데 그게 무겁고 길고 조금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요.
음.
어드밴스 이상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몇 킬로 정도 하나요?
인어 옷이요?
응.
귀신, 물귀신 같은데? <laughs> 물귀신이 밑에서 잡아당기는 것처럼 <laughs> 빠져나올 수 없어. 한 사 킬로그램 이상?
어, 어, 엄청나네요.
체감상, 체감상.
엄청나다. <laughs> 인어처럼 유영하는 스포츠더라고요. 근데 이거 웨이브 해야 되는 것 같던데 저 뻣뻣한데 괜찮을까요?
어, 괜찮아요. 저도 뻣뻣하기 때문에 뭐 연습하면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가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응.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스킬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뭐 dolphin kick, 뭐 턴하는 거, C턴, U턴, 그리고 머메이드 드릴, 롤, 대망의 버블.
버블, 아, 너무 좋다.
버블. 다, 많은 분들이 버블을, 어, 하트를 많이 보고 오시더라고요.
그, 그 하트. 응, 응, 응.
하트나 도넛.
그러면 수영장 속으로 배우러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고고싱!
Go go! 그죠? Go go!
Go go!
딥스테이션에서 머메이드 다이빙 교육을 진행했어요.
어.
샤워 후 잠수풀로 입성! 머메이드 다이빙은 롱핀을 쓰지 않기 때문에 스노클, 마스크만 챙겨오면 돼요.
여기가 발등. 발을 끝까지 집어넣고 뒤꿈치를 올려 신고 반대쪽도
어머, 우아해요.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laughs>
부드럽게. 물고기 같아요.
롱핀과 다르게 발이 묶여있어 신기했어요.
내가 인어가 됐다고 생각하면서 finning을 할 거예요. 최대 실수는 무릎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는 게 제일 안 이쁘요. 안 이쁜 finning입니다.
어, 네.
프리다이빙 할 때도 무릎을 거의 펴놨잖아요. 비슷하게 무릎 아래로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핀이 그냥 흔들흔들 하면서 상체를 가지고
자세한 설명을 듣고 기본기 연습을 시작했어요. 맨 처음엔 벽을 잡고 기본 finning을 합니다. 엉덩이랑 가슴이 왔다 갔다 할 때 웨이브를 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정현쌤이 참 잘하시죠? 다음은 제 차례.
자,
다음으론 직접 물에서 돌핀킥을 해봤어요. 정현쌤의 멋진 시범, 그리고 나. 다음은 옆으로 가는 돌핀킥입니다. 우아함 그 자체인 정현쌤. 그리고 나. 쉬워 보였는데 잘 안 되네요.
이거 맞아요, 진짜? 네, 맞아요. 어, 너무 잘했어요. 저 다 편집하는 다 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지금처럼 하면 돼요. 완전 자신감 있었어. 너무 멋있어. 이십오 미터까지 물속에서 유영을 해볼 거예요. 물속에 들어가서 인어처럼 지금 한 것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
쏘지 마세요.
맞아요? 아니 진짜 너무 웃긴. 왜 웃고 있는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진짜요?
어.
저 어떡해요?
삐걱삐걱. 나 혼자 물에 떠 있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셀프 레스큐라고도 하고 수, 수면 floating이라고 해요.
수면 floating이요?
어. 요? Floating, flo, 아니, floating. 손을 내릴 때는 물을 자르면서 내리고 들어 올릴 때는 물을 밀어 올리면서 올리고 자르면서 내리고 밀어 올리면서 올리고.
어.
자, 이제 본격적인 스킬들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본격이 아니었던 거죠?
아, 지금은 연습, 기본기, basic, 머메이드 드릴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아, 드릴.
네, 드릴은 이렇게 도는 거죠.
오. 네.
방향을 틀 때는 내가 이쪽으로 돌 거면 이쪽에서 누가 나를 부른다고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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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닝하고 어.
정현쌤이 머메이드 드릴 시범을 보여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머메이드 롤을 해볼 겁니다.
네.
롤은 한 번에 몸을 샤라락 돌리는 거예요.
오. 오.
정현쌤의 머메이드 롤 시범입니다.
어때요, 제 실력? 네, 처음에 잘했어요. 두 번째는 욕심 부려가지고. <laughs> 자, 이번엔 턴을 할 건데요. 자, 턴을 C턴을 먼저 할게요. C턴은 두 손으로 벽을 밀고 C자처럼 뒤로 누워서 날아가는 턴이고요. 자, U턴, 두 번째는 U턴. U턴은 옆으로 벽을 두 손으로 밀어서 U자처럼 돌아가는 턴입니다.
정현쌤의 C턴. 이것은 U턴인데요. 쉬워 보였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다음은 썸머솔트 턴이라고 불리는 공중 제비 돌기. 누군가 하는 게 쉬워 보인다면 그 사람이 정말 잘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머메이드 키스까지.
정현쌤의 머메이드 링 도넛 시범입니다. 이날 청색증이 와서 도넛이 잘 안 부러진다고 하셨어요. 전 비슷하게도 안 나왔지만요. 머메이드 다이빙은 프리다이빙과 다르게 퍼포먼스, 개인기 위주라서 물놀이를 하는 듯한 재밌는 수업이었어요. 연습을 잘 해놓으면 친구들이랑 수영장이나 바다에 갈 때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무척 클 것 같더라고요. 왜 머메이드를 했던 사람들이 저에게 꼭 해보라고 추천했는지 알겠어요.
오늘 이렇게 머메이드 다이빙 강습이 끝이 났고요. 어, 퍼포먼스 위주로 해서 되게 재밌었어요.
할 거예요. 빨리 데리고 오세요.
제, 제 삐걱거리는 거 보고 하고 싶어요.
아, 어.
희망편, 절망편. 보시고 정현쌤 수업 많이 들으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머메이드 하러 많이 놀러 오세요. 부탁드려요.
꾸준한 연습으로 성장해서 돌아올 제 모습도 기대해주세요.